잠깐 끊겨서 3부를 좀 3부 올리고 그 다음 이게 4부라고 치고 4부 찍겠습니다. 아, 무비진이 렉이 걸려서 죽었네요. 그럼 관전을 하겠습니다.
야, 그러면 이제 몬스터 소환하는 사람 없지?
유빈이 관전?
야,
그러니까 평화로,
아, 있다, 있다, 있다.
게임 모드 해야 되는데, 나.
아, 없다, 없다, 없다.
야,
그래, 유빈이.
그냥 가만히 보면서 있어.
게임 모드 명령어가 뭐지?
아, 못한다. 명령 없다.
있다! 나왔다.
있나?
어.
아, 그럼 나 승현이 세이브 해갖고 죽여버릴까?
세이브는 안 된다. 나 게임 모드 좀 가르쳐줘. 영어.
모르는데.
G,
아, 이거 뭔데?
E, G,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아니, 이런 거 어딘데?
뭘?
1.
아니, 갑자기.
알겠다, 알겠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때린다, 이거. 누가.
여러분, 잠시만요.
나 안 보이나?
G, M, 1, 다음.
그래, 안 보인다.
안 되네요.
나, 봐봐, 봐봐.
오, 됐다.
뭐야. 아무것도 안 보인다.
크리에이티브가.
아, 이거,
어?
어?
뭐 어떻게 올라왔는데?
애들의 현장을 보러 가겠습니다.
나 어디 크리에이티브가.
아니. 어디 있어, 너네? 응. 자, 현장을 보러 가겠습니다.
나 여기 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초코우유님, 안녕하세요.
아, 내려가세요.
아, 저 관전하는 줄 알았는데. 초코우유님 어디 계세요? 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현씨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승현아, 와봐.
나 어디 있는지 알아.
내려가지를 못하고요. <laughs> 내려가고 싶고요. 아, 관전. 저는 아직 점프맵을 잘해서.
승현아, 와봐. 어? 오면 TNT가 터질 거야.
자, 3, 2, 1.
정확히 물에 떨어졌는데 뭡니까?
안 돼! 야, 승현 이거.
아니다, 아니다.
나 목숨 건졌어. 아까 죽였잖아. 아, 그래? 어, 끝. 승현이 형으로 끝났습니다.
언제 여기서 떨어졌어?
아, 승현이가 이긴 걸로 끝났습니다.
터뜨렸는데, 그게 터지면서 내 떨어졌다. 사다리 탈라 했는데.
와, 이겼다! 얘들아, 이템 먹으러 와! 나 부자 됐어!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야, 우리 딴 맵으로 하자, 이제.
응.
네, 이제, 허무하게, 제가 이겼고요.
여러분, 이제 다음, 허무하게라니, 원래는 내가 이겨야 되는데,
팀 먹어서.
너네가 팀 먹어가지고. 원래 너네 팀만 안 먹었으면 너 허무하게는 안 이겼어. 자, 여러분,
에, 너무 허무하다, 이거. 얘랑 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얘가 떨어져 준 거에 내가 우승한 거니까 허무하지.
후파 구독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